안녕하세요. 공식채점관 마이크입니다. 우리 11월 3주차, 4주차 시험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Part 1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d the text aloud. 우리 채점 기준부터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 누가 뭐래도 Part 1은 발음, 억양 이 두 개로만 채점이 됩니다. 다른 건 없어요. 여러분 광고문처럼 읽을 필요 없겠고, 자, 여러분 일기예보는 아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요. 발음, 억양 이 두 개만 신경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음에서 중요한 건 뭐죠? 그 누가 뭐래도 강세랑 음절이죠. 강세를 잘못 넣으면 없는 단어가 될 수 있겠고요. extra syllables를 계속 집어넣어서 얘기하면 맥도날드 이러면 알아들을 수 없다 그랬죠? 오케이, 좋습니다. 발음 중요하고요. 더 중요한 게 억양이죠. 억양에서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 끊어 읽기가 아니라 묶어 읽기. 여러분들이 주어라고 부르는 부분, 보어라고 부르는 부분, 목적어라고 부르는 부분을 묶어서 읽어주셔야겠고요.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거? 반드시 어디서 올렸는지 내려있는지 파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점은 다 올리고 내려올린 거에서 감점을 당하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출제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접속사로 시작한 문장. 자, 접속사로 시작한 문장 뭘 의미하죠? 뭘 의미하는 거야? 네, 문장이 끝날 수가 없죠. 덜 끝난 문장 뭘 의미합니까? 올려 읽어야 되겠죠. 덜 끝났으니. 자, 그리고 끝났으면 내려 읽는 거예요. 뭐 간단히 예를 들면 if you do something 하면 올려 읽고요. You do something 하고 떨어지면 되겠습니다. 문장 끝났으니까. 자, 우리 as 접속사 나왔고요. Though, before, while, if, although, after, because. 뭐 이렇게 우리 접속사 시작 문장 계속 나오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단어 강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ssengers 일음절 강세, advertising 일음절 강세, business, professional 이음절 강세, remain 죄송합니다. 이음절 강세가 되겠죠? Remain, R 발음까지 유의하셔야겠고요. Discussion 이음절, portable 일음절 강세. 자, 그 다음에 unwanted, unwanted 이렇게 이음절 강세가 되겠고요. Advantages, advantages 이음절 강세, enjoy 이음절 강세가 되겠고요. Comfortable 이음절 강세, affordable 이음절 강세. 우리 comfortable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affordable를 막 comfortable 이렇게도 많이 읽더라고요. 자, 조심하시고요. 자, L이랑 R 발음 가보겠습니다. Silence, LD라는 모음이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받침 있는 리을이죠? 그래서 silence가 되지 silence 이러면 안 됩니다. 다시 silence. 좋아요. Last. L로 시작한 단어 어떻게 되죠? 여러분 혀끝이 뒤에 앞니 뒤쪽에 붙는다 생각하면 편하다 그랬죠? 자, 우리 다 다뤄봤던 내용입니다. 항상 그래요.
자, 묶어 읽기 가보겠습니다. Thank you for choosing something이 되겠죠. Something은 보통 고유명사로 두 단어, 세 단어, 네 단어까지 나옵니다. 묶어서 읽을 수 있어야 되겠고요. Thanks for attending. 단체, 어떤 단체에 와줘서 고맙다 마찬가지가 되겠고요. Welcome to. 어디에 와줘서 환영합니다. 단체 이름이 나오겠죠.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 의문문은 출제되지 않았고요. 자, 나열식 편안하게 A, B, and C 하고 내려읽는 그런 평범한 구조가 나왔고요. 반드시 유의해야 되는 게 뭘까요? 문장 다 읽었으면 반드시 어디서 올리는지 내리는지 여러분 45초 준비 시간에 반드시 대비를 하셔야 되겠고요. 자, 좋습니다. 우리 question number 3 가볼게요. Describe a picture part 2가 되겠죠? 좋습니다. 채점 기준부터 한번 정리하면 사진을 전체적으로 묘사하는가. 이게 끝입니다. 더 없어요. 이거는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Part 1, 2는 두 개 다 low level task라 그랬어요. 누구나 만점 받을 수 있는. 자신의 점수를 주려고 가장 기본적인 걸 묻는 게 Part 1, 2라 그랬죠. 어렵게 공부하면 끝이 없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정말 쉽게 만점 나오죠? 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실내 사진, 공원, 교실, 사무실 사진이 출제됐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우리 수업 시간에 다뤘던 ing 표현 넘어가지 않아요. 언제나 그랬듯이. 그게 넘어간다면 말하지 마세요. 그래도 점수 나옵니다. 네, 오케이, 좋아요. 자, 우리 생김새는 정장 차림. The wearing a suit가 되겠고요. 오렌지 상의, orange shirt가 되겠죠. Wearing a orange shirt. 그 다음에 긴 금발, long blonde hair, 뭐 with로 전체로 묶으면 되겠고요. 백발, with gray hair. 뭐 짧은 머리도 있고 긴 머리도 나왔습니다. 자, 동작은 뭐 늘 그랬듯이 뭐 나오던 것만 나옵니다. 어딜 가도 서 있는 사진은 나오고요. 앉아 있는 사진 나오는데 우리 기본 동작 표현 벗어나질 않습니다. 가볼게요. Standing, sitting, walking, looking at, talking on the phone, having a talk, reading, holding, carrying, walking a dog, and smiling. 자, 뭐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근데 말로 안 내보면 시험장에서도 말로 안 나올 겁니다. 그 점 꼭 생각해 두시고요. 자, 보이는 사물은 뭐 이렇게 출제됐어요. Cars, grass, trees, tables, signs, pickup trucks. 이렇게 또 나왔네요. Pickup trucks. 전반부에 이어서 big windows, cups, trees, grass, paper on the wall, a whiteboard, chairs, desks, and screen. 좋아요. 어려운 단어가 없었고요. 생각이 안 나면 뭐 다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기준 정확히 잡고 가는 거죠. 자, 결국 여러분들은 시간 분배를 잘 하셔야 돼요. 맞죠? 자, 그래서 여러분 주변 인물까지 끝났다. 그럼 몇 초 정도 지나면 돼요? 30에서 35초. 떨어지는 시계로는 10초, 15초 남으면 되겠죠. 자, 이거 틀 잡아서 계속 연습해봤는데 뭐 이 틀이 정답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만 여러분 45초 잘 말하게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잘 활용을 해주시고요.
좋습니다. 우리 이거 정말 뭐 실제 나왔던 사진 21장도 다 연습해봤을 거고요. 정말 쉽게 만점 자신감 있게 받는 겁니다. 네, 좋아요. 자, 우리 Part 3 4번, 5번, 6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준부터 정리하면 4번, 5번은 뭐예요? 무조건 질문에 답하고 너무 짧지 않게. 자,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만점 받기 가장 쉬운 게 Part 3의 4번, 5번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실제 만점 비율은 떨어져요. 그 이유는 뭐라고요? 제가 분석한 결과 여러분들이 너무 멋있게 말하려는 강박관념에 꽉 차 있습니다. 다 버리시고요. 질문에 답하고 내가 말한 거 설명하겠다가 끝입니다. 좋아요. 6번은 조금 달라요. 맞죠? 뭐가 하나 추가됐죠? 논리. 여러분이 말한 거 설명까지 하셔야 되겠고요. 우리 6번에서는 뭐예요? 말할 게 없을 수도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이디어 박스까지 공부를 해봤고요. 그리고 30초 동안 잘 말해야 되니까 틀도 잡아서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어렵지 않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 후반부 3주차 4주차에서는 취미, 그리고 sporting event, sporting, 뭐 clothes가 나왔고요. 아이스크림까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봐볼게요. 6번 문제만 봐도 4번, 5번이 유추돼요. 사실 이 주제만 봐도 여러분 4번, 5번, 6번이 유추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6번만 적어놨고요. 우리 4번, 5번은 우리 수업 시간에 다뤘던 빈출 표현을 넘어가지 않아요. 자, 한번 예상해 볼까요? 자, 아이들이 취미 활동을 한다면 친구 만들기 좋을까요? 자, 그럼 취미 주제죠. 4번 뭐 나올 것 같아요? 아, 당신의 취미는 뭡니까? 당신이 어렸을 때 취미는 뭡니까? 이렇게 나왔다고요? 취미 뭐예요? 조깅이죠. 항상 그래왔습니다. 뭐 이런 것들 나오겠죠. 취미 활동으로 무엇을 하며 하루에 얼마나 합니까? 아니면 일주일에 몇 번씩 합니까? 뭐 이런 것도 나오겠죠. 4번, 5번 빈출 표현을 넘어가지 않는다고요. 자, 여러분 아이들 취미 활동하면 친구 만들기에 좋을까요? 그럼요. 같이 하는 거 아이들 그대로 활용해 주시면 되겠네요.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스포츠 의복을 구입할 때 브랜드에 신경 쓰는 편입니까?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우리 아이디어 다 다뤘습니다. 자, 그럼 4번, 5번 유추할 수 있나요? 뭐 나올 것 같아요? 언제 마지막으로 그 스포츠 의복을 구입했으며 어디서 구입했고 주로 어디에서 구입을 하며 하루 중 언제 구입하느냐 뭐 이런 거 나오겠죠. 아니면 친구가 추천해 주는 거 입느냐 뭐 이런 거 나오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었고요. 아이스크림 뻔하지 않습니까? 언제 얼마나 자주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언제 마지막으로 먹었으면 뭐 이런 것도 나오겠네요. 빈출 표현을 넘어가지 않아요. 4번, 5번. 자, 아이스크림 먹을 때 가장 중요한 거 뭐 얘기할 수 있어요? 아, 가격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price가 원래 보통 못하게 하는데 나왔어요, 이번에는. 자, 싼 가격 충분히 얘기할 수 있겠죠. 뭐 대부분 비슷할 거고요. 하나 더, 나는 학생이다. 돈 없다. 까지 한번 풀 수 있겠습니다. 어려운 거 없었고요. 자, 우리 8-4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채점 기준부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4 채점 기준 뭐예요? 표에 있는 내용 전달이죠. 별거 없습니다. 네. 결국 바꿔 말하면 뭔 소리예요? 질문에 답을 하는가. 그래서 만약에 질문이 그 행사가 언제 어디서 열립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답변에 반드시 포함되는 정보는 뭐예요? 언제 시간 정보, 어디서 장소 정보지 그 앞에 있는 전치사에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빠진다고 해서 감점하지 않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꼭 생각해 두시고요. 우리 수업 시간에 다뤘던 표가 또 그대로 나왔어요. 학회 일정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학회 일정 표만 봐도 여러분 사실 7번, 8번, 9번이 쭉쭉쭉 유추가 돼야 돼요. 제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신 분들은 쉽게 다 분석이 됐을 겁니다. 어느 날짜에 시작되며 참가비는 얼마입니까? 전형적인 7번 문제죠. 표에 있는 상단 정보를 물어보는 전형적인 7번 문제에 자, 잘못된 주소를 주고 맞나요? 아니에요. 자, 잘못된 정보를 주고 <laughs> 여러분한테 고쳐달라는 전형적인 8번 문제 또 출제됐고요. 9번 토요일에 하는 행사 다 말해주세요. 두 개 있었습니다. <laughs> 어렵지 않았죠. 자, 다음 또 학회 일정 또 나왔는데요. 어느 날짜에 시작하며 체크인은 언제입니까? 두 개 물었으니까 날짜 두 개를 다 얘기를 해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잘못된 장소를 주고 이번엔 주소가 아니라 장소를 다른 빌딩 이름을 찍고 아니에요. 전형적인 8번 문제죠. 잘못된 정보 고쳐주는 그런 역할을 여러분이 하셔야 되겠고요. 9번 워크샵 세션 다 말해달래요. 토픽 겹치는 전형적인 9번 문제. 네, 분석한 대로 다 나온다니까요. 자, 분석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들리겠죠? 표에서 내용 바로 찍어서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좋아요. 분석하는 걸 해달라는 거 다 하셔야 됩니다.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던 거. 오케이, 좋아요. 이력서. 네, 늘 나오죠. 언제 어디서 학위 받았냐. 네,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전형적인 이력서 7번 문제. 외국어 능력 제일 많이 나오죠. 근데 여태까지 코리안은 나온 적이 없어요. English는 당연히 안 나오겠죠. English speaking 국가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French, German, Russian, Chinese, Japanese 나왔는데 코리안은 나온 적이 없습니다. 아, 참 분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불어 가능해요. 네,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일한 경력 다 말해달래요. 혹은 수상 경력을 많이 묻죠. 상 탄 거. 근데 여기서 일한 경력 이게 더 많이 나옵니다. 전형적인 이력서 9번 문제가 또 출제됐고요. 어렵지 않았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정말 정말 중요한 8, 5, 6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 5는 채점 기준 뭐예요? 그 누가 뭐래도 문제인식을 잘 하셔야겠고요. 자, 다음에 뭡니까? 오케이, 좋아요. 해결책 제시. 둘 다 중요한데 뭐가 더 중요하다고요? 해결책 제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좋아요. 해결책 제시할 때는 해결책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내 해결책이 왜 좋은지까지 설명에 대한 점수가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좋아요. 자, 우리 서점에서 book signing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자, 저자의 autograph, 우리 사인이죠.
사인이 있는 책을 선물하려고 하는데 책이 아직 안 왔대요. 자, 다른 행사 대체 없이 진행됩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 말 못하게 하는 거였어요. 우리 사진에서 서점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많은 행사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우리 story time 이벤트 충분히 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도 열 수 있어요? Family movie night 열 수 있지만 못하게 했어요. 대체 없이 진행된다. 자, 문제의식부터 가볼게요. The copies of the books haven't come yet. 아직 안 왔습니다. And the author will host the event anyway. 계속 열 겁니다. 어쨌든. 자, 그러면 여러분 나중에 오면 메일은 이메일이 아니에요. 알겠죠? 우편입니다. 우편. 소포로 보낸다는 얘기예요. 패키지가 되겠네요. 자, mail the books to them. 나중에 오면 메일로 보내주면 사인된 book, autographed books를 enjoy 할 수 있겠고요. 자, 좋습니다. Offer them different gift. 우리 서점에 많은 다른 책들 있죠? 다른 책을 줄 수 있겠습니다. 대신에. 충분히 풀 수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았고요. 여러분 이게 좀 어려웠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family movie night이나 이런 다른 얘기를 했으면 이제 이쪽에서 막아놨기 때문에 감점하겠다라고 얘기한 거거든요. 채점자가 사실 그 점 꼭 생각해 두시고요. 이런 것까지 잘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중에 우편으로 보내거나 네, 다른 gift를 줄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워크샵. 자, 워크샵에서 예전에 참여했던 학생들이 새로운 학생들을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예전 학생들이 너무 바쁘다. 자, 그래서 you want to encourage the former students to help the new students 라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pay를 할 수 있겠죠. 결국 여러분 encourage랑 뭐랑 같이 가죠? encourage랑 뭐가 같이 가요? reward랑 같이 가죠. 좋아요. 항상 보상을 해야 격려가 될 거고 격려를 하기 위해서는 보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pay them 얘기할 수 있겠죠. 이거 설명 어떻게 해요? Many people don't like to volunteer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Volunteer는 봉사활동보다 더 큰 범위로 뭐라고요? 돈 안 받고 일하는 게 다 volunteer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다음 good reference. 자, 우리 reference 같은 경우에 recommendation letter 같은 게 되고 여기서 우리 원래 good evaluation으로 많이 했었죠. 근데 여기서는 승진보다도 아마 reference가 더 나을 겁니다. 왜냐면 대상이 학생이죠. reference를 주면 기꺼이 하려고 할 겁니다. 왜냐면 나중에 좋은데 취업을 해야 돼. good reference가 필요하거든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장소 부족입니다. 회의에 사람이 몰릴 것 같아요. 그 회의가 인기가 많습니다. The presentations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이미 가장 큰 장소로 사용하고 있어요. 다른 장소 얘기 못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모두 참여하려고 하는데 모든 참여하려는 모든 사람들이 많은 것을 얻어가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Limit the number of the attendees도 <laughs> 못 쓰게 막아놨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어려운 문제였어요. 장소 얘기를 못 하겠죠. 장소 얘기를 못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first come first serve도 못 하겠어요. 우리 선착순도 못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조금 새로운 아이디어 한번 써봤는데 가볼게요. 문제의식부터 가볼게요. You're worried that too many people may sign up for the event 라 그랬고요. 자, schedule two session을 하나 쓸 수 있겠죠. 이거는 어렵지 않게 여러분 얘기할 수 있겠고요. 자, 우리 큰 장소랑 limit 두 개 다 못하겠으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비디오를 제공합니다. 그 장면을 비디오 테이프 하는 거예요. 프레젠테이션 자체를. 자, 그래서 비디오를 제공해요. 모두 모이기 힘들기 때문에 비디오를 찍어 제공하면 visual people 해서 쉽게 이해하고 거기에 대한 만족도가 올라갈 거다까지 풀 수가 있겠습니다. 좀 색다른 거였죠. 어려웠죠. 이거 못하겠으니까. 뭐 더 큰 장소 얘기 못합니다. 이거 못하겠죠. 자, limit도 못하겠어요. 왜요? 참가하려는 모든 사람들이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문제가 나왔거든요. 뭔가 뭐 딴 걸 준다고 해도 되겠는데 비디오가 여기서는 제일 설명하기도 쉽겠네요. 네, 조금 어려웠던 문제가 되겠고요. 자, 다음 우리 커뮤니티 행사에서 어른들을 위한 activities 준비가 많이 되어 있는데 아이와 부모가 함께하는 행사도 준비를 해서 거기에 대한 만족도도 올리고 싶습니다. 이거 한 3달 전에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이거 아이디어 박스 강의 쭉 봐보신 분들은 자, 우리 뭐 이제 총평에서도 다뤘던 문제고요. 그때는 뭐 음악 관련한 어떤 행사였어요. 근데 여기서는 음악이라고는 얘기 안 나오고 그냥 행사라고 나왔고요. 자, you want to satisfy kids and their family members at the event. 이렇게 항상 네, 문제의식은 간단하게. 자, plan some activities like family movie night. Family movie night는 제가 indoor activity 중에서 family들이 같이 할 수 있는 최고의 activity라 그랬죠. 실제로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저는 역시 바로 이해를 합니다. 왜냐면 갔다 왔을 거니까. 실제로 동네 아이스크림 가게, 서점, 박물관 다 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free daycare. So parents do not worry about their kids while in activities. 자, 그래서 걱정하지 않을 거고요. And kids will be happy with their friends at the daycare. 자, 친구들이랑 더 신나게 놀 수 있어요. 이건 마찬가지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가족 행사 풀 수 있겠고요. 자, 그럼 우리 마지막 11번 Express Opinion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점 기준부터 정리를 하면 그 누가 뭐래도 여러분들은 네, 질문에 답하셔야 되겠고요. 논리까지. 설명이 잘 돼야죠. 오케이, 좋습니다. 가볼게요. 자, 학생들이 학교에서 휴대폰을 쓰면 안 좋은 점. 이거 우리 되게 많이 다뤄봤던 것 같아요. 맞죠? 우리 항상 테크놀로지를 여기 뭐가 나왔어요? 우리 social network 얘기할 수 있겠고요. 또 그 다음에 우리 cell phone 얘기할 수 있겠고 요새 스마트폰으로 많이 나오죠. 또 뭐 나옵니까? 네, 컴퓨터, 인터넷 뭐 이런 것들의 좋은 점, 안 좋은 점 다 다뤄보지 않았습니까? 안 좋은 점은 뭐예요? 안 좋은 점은 뭐예요? Too much wrong information. 좋은 점은 useful information. 자, 그 다음에 좋은 점은 언제 어디서든 anytime, anywhere. 자, 그러면 나쁜 점은 뭡니까? 그 반대로 말하면 뭐야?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다. 반대로 나쁘게 얘기하면 중독도 될 수 있죠. 자, 그럼 이렇게 가볼게요. Too much wrong information. 잘못된 정보가 많아요. 그 다음에 중독도 될 수 있죠. Cannot study well and efficiently 까지도 풀 수 있겠습니다. At school, 학교에서. 그대로 풀어주면 되겠고요. 어려운 문제 아니었습니다.
자, 직원들과 잘 어울리는 리더의 장점은, 자, 우리는 리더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잘 어울리는 성격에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될 거예요. 이런 문제 계속 출제되죠? 이렇게 해줬습니다. 잘 어울리면 어때요? 주위 사람들이 편하죠. Less stress가 되고요. 스트레스를 덜 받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Work better and more efficiently. 그대로 풀 수 있겠습니까? 바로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팀 프로젝트. 자, 잘 어울리는 리더랑 같이 일을 잘하겠네요. 그럼 팀 프로젝트에 대한 아이디어를 쭉쭉쭉 풀어주시면 답이 나오겠네요. 5점짜리 좋은 답변이 나올 겁니다. 어렵지 않았고요. 자, 의사표현은 강하게 하는 것이 맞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우리 communicate better. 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른 사람들이 내 생각을 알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사실 우리 speaking skills에 있는 거를 speaking skills에 있는 걸 그대로 썼고요. 자, 그 다음에 소통을 잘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Can ask for help and learn a lot. Learn a lot. 많은 걸 배울 수 있죠. 소통을 잘하면. 또 그럼 어떻게 돼요? Work better. 어떻게? 또 more efficiently. 그대로 풀 수 있어. 어쨌든 결론은 일하는 거. 우리 여러분 이제 시험 보는 사람이 뭐예요? 직장인 혹은 예비 직장인이에요. 크게 two group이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work better, more efficiently 이거 긍정적으로 풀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리더가 팀 프로젝트를 관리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은 뭡니까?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팀원들과의 불화를 어떻게 조정하는지가 제일 어렵다고 전 적어놨고요. arguments가 많거든요. 맞죠? In a work team, there are many arguments. 맞죠? 언제? When making important decisions. 뭐 이런 거 있죠? 중요한 결정을 할 때 arguments가 많아요. 다 자기 말이 맞다고 하니까 그러면 의사결정이 느릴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문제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cannot work efficiently. 불화가 있으면 일을 효율적으로 못해요. 네, 그래서 그게 해결이 되면 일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어려운 점이 되겠죠. 리더가 팀 프로젝트를 관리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은 팀원 간의 불화 때문에 일을 잘 못하니까 이게 가장 어려운 점. 그 다음에 arguments가 많기 때문에 일의 속도가 느려진다. 자까지 이렇게 출제가 되었고요. 자, 그럼 여러분 이제 3주차, 4주차 이렇게 기술총평 강의를 풀어봤는데 뭐 새로운 문제가 추가됐다 그래도 사실 여러분 이제 다 앞에 강의를 봐보시면 다 다뤄봤던 문제가 돼요. 우리 이번에 좀 어렵게 나온 뭐 더 큰 장소를 쓸 수 없고 이렇게 8, 5에서 더 큰 장소를 쓸 수 없고 limit도 못한다. 이걸 제외하고는 다 동일한 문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정확한 채점 기준이죠. 정확한 채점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표현 계속 입으로 해주시면 정말 쉽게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12월 전반부 강의 또 정리를 해서 기준과 함께 더 좋은 자료로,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